아돌프 히틀러, 아돌프 히틀러는 20세기 역사에서 가장 악명 높은 인물 중 하나로 독일의 정치가이자 제3제국의 지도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생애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1. 초기 생애 출생. 히틀러는 1889년 4월 20일 오스트리아 브라우나우 암 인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아버지 알로이스 히틀러는 세관 공무원이었고 어머니 클라라 히틀러는 가정주부였습니다. 청소년기, 히틀러는 유년 시절 여러 학교를 다녔으나 학업 성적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는 예술에 관심이 많았고 비엔나에서 미술 학교에 지원했지만 거절당했습니다. 2. 정치적 입문. 1차 세계대전. 히틀러는 1914년 독일 군대에 자원 입대하여 제1차 세계대전에서 복무했습니다. 전쟁 중 부상을 당하고 전후 독일의 경제적, 정치적 혼란을 경험하게 됩니다. 정치활동 시작. 전쟁 후 히틀러는 독일 노동당 DAP에 가입하고 이후 이 당을 나치당 National Socialist German Workers' Party으로 개편하여 당의 지도자가 됩니다. 3. 나치당의 성장. 정치적 선전. 히틀러는 탁월한 연설가로서의 능력을 발휘하여 대중의 지지를 얻었습니다. 그는 반유대주의와 민족주의를 강조하며 독일의 국력을 회복하겠다고 주장했습니다. 빨가. 쿠데타 시도. 1923년 뮌헨에서의 맥주홀 쿠데타를 시도했으나 실패하여 체포되고 감옥에서 자신의 저서인 내 투쟁, 메인캄프를 집필합니다. 4. 권력 장악. 정치적 부상. 1930년대 초 독일 경제의 어려움과 사회적 불안 속에서 나치당은 빠르게 지지를 얻어가며 1933년 히틀러는 독일 총리가 됩니다. 독재 체제 확립. 히틀러는 권력을 집중시키고 반대 세력을 탄압하며 독재 체제를 구축했습니다. 1934년 의회 방화 사건을 계기로 정치적 탄압을 강화했습니다. 5. 전쟁과 제3제국 군사적 팽창. 히틀러는 독일의 재무장과 영토 확장을 위해 오스트리아 1938년와 체코슬로바키아의 수데텐란트를 병합합니다. 이는 유럽에서의 긴장을 고조시켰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발발. 1939년 9월 폴란드를 침공함으로써 제2차 세계대전이 시작되었습니다. 히틀러는 블리츠크리그 정역전 전략을 사용하여 유럽 여러 나라를 빠르게 정복했습니다. 6. 전쟁의 전환점. 소련 침공. 1941년 히틀러는 소련을 침공하지만 스탈린그라드 전투 1942, 1943에서의 패배로 전세가 불리해지기 시작합니다. 연합국의 반역. 1944년 연합국은 노르망디 상륙작전 디데이를 통해 유럽 대륙에서 히틀러의 세력을 약화시키기 시작했습니다. 7자 몰락과 죽음. 전쟁의 패배. 1945년 독일은 연합국에 의해 점차적으로 패배하게 되고 히틀러는 베를린으로 철수합니다. J. 자살. 1945년 4월 30일 히틀러는 자신의 지하 벙커에서 자살합니다.
그의 죽음은 제3제국의 몰락을 상징하는 사건이 되었습니다. 8절 유산과 영향. 홀로코스트. 히틀러의 정책은 유대인과 기타 소수민족에 대한 대량 학살, 즉 홀로코스트로 이어졌습니다. 약 600만 명의 유대인이 희생되었습니다. 전후 영향. 히틀러의 통치와 전쟁은 유럽과 세계의 정치 지형에 큰 변화를 가져왔고, 전후 독일은 분단되었으며 냉전 시대의 시작을 초래했습니다. 차지의 히틀러의 생애는 인류 역사에서 큰 비극과 교훈을 남긴 사건으로 그의 독재적 통치와 전쟁의 결과는 현재까지도 많은 연구와 논의의 주제가 되고 있습니다. 주사.